안녕하세요. 동인천 송현모사입니다. 오늘은 파우치를 하나 만들어 볼 건데요. 네트콘 24압을 사용해서 튼튼하고 계절 상관없이 들고 다니기 좋은 파우치입니다. 위에 보시면 직접 지퍼도 달아볼 거예요. 이런 식으로 직접 달아볼 겁니다. 앞에는 금속 라벨이 있어서 좀 더 고급스럽게 해봤습니다. 옆에는 파우치용 고리도 있어서요. 휴대성이 좋게 해봤습니다. 한 알로 뚝딱 완성하니까 가성비도 좋고 크기도 적절하면서 갖고 다니기 좋은 사이즈니까요. 여러모로 들고 다니기 좋으실 거예요. 매장에서 굉장히 문의가 많았던 작품입니다. 같이 떠보면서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단색으로 뜨셔도 정말 좋고요. 아니면 이 아이처럼 안에 비주가 섞이면 더 반짝반짝하고 이쁘긴 해요. 이 비주도 같이 하는 옵션도 패키지 들어가면 다 있어요. 그래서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오늘은 안감을 안 할 거지만 만약에 이 검은색 아이처럼 안감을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퍼랑 안감, 디링 다 달아드리니까요. 필요하시면 연락주세요. 뜨기도 쉽고 선물하기도 정말 좋은 파우치입니다. 그러면 바로 떠보러 가볼게요. 오늘 할 가방 사이즈 한번 볼게요. 파우치 가로는 약 33cm 정도 나오고요. 높이는 약 21cm 정도 나옵니다. 손잡이의 총 기장은 약 32cm 나오고요. 라벨 사이즈는 가로 6cm, 세로 약 1cm입니다. 참고하셔서 떠주세요. 기초단 잡아볼게요. 실 한 바퀴 돌려서 기초코 만들어 주시고요. 사슬 총 40개 만들어 볼게요. 40코 다 만들어 왔습니다. 그러면 이제 한 바퀴 돌릴 건데요. 보통은 기둥코 하나만 잡거든요, 사슬로. 근데 실이 좀 도톰해서 저희는 기둥코를 두 코 잡아볼 겁니다. 지금 40코 한 상태에서 사슬 2개 해주세요.
지금 사슬 2개 한 게 기둥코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총 사슬 42개가 나오는 거예요. 이 단의 첫 코는 여기 39번째 사슬에 잡을 겁니다. 지금 42개의 사슬이잖아요. 42, 41, 40, 39. 여기 39번째 이 사슬에다가 짧은뜨기 하나 해주세요. 그 다음에 단수링으로 표시해줍니다. 여기가 단의 첫 코예요. 저희가 기둥코 두 코로 잡았잖아요. 여기 구멍 생기죠. 여기가 마지막으로 코 넣을 자리예요. 좀 넉넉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면은 지금부터 짧은뜨기 한 코 하나씩 할 건데요. 첫 번째 코 있죠? 그 다음 왼쪽 사슬에다가도 짧은뜨기 하나, 그 다음 왼쪽 사슬에다가도 짧은뜨기 하나, 이런 식으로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 해오시면 되는데요. 맨 끝에 쭉 하시다 보면 마지막 첫 번째 코, 마지막 한 코 남기고 한 코에 하나씩 해오시면 됩니다. 총 38개의 짧은뜨기를 하게 될 거예요. 첫 코부터 시작해서 38개 하고 마지막 한 코는 저랑 같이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 하고 만나볼게요. 이렇게 마지막 한 코 남기고 한 코 하나씩 총 38개 해왔습니다. 그러면 마지막 코에다가는, 이 마지막 코에다가는 짧은뜨기 3개 해주세요. 하나, 둘, 3개. 이렇게 마지막 코에다가는 짧은뜨기 3개 했고요. 이제 한 코 하나씩 다시 돌아갑니다. 맞부딪혀서 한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 짧은뜨기 코 있죠? 저희가 떴던 여기에 한 가닥 남았을 거예요. 저희가 한 가닥씩 잡아서 짧은뜨기 했기 때문에 한 가닥씩 다 남거든요. 여기다가 각각 짧은뜨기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한 코 한 코 짧은뜨기 해주시면 되고요. 쭉 하시다 보면 맨 마지막에 단수링 걸려져 있잖아요. 저희가 첫 코 여기 마주보는 곳까지 총 38개 다시 하는 거예요. 한 코에 하나씩. 맨 마지막 사슬 2개로 만들었던 기초코 같이 마무리해 볼 거고요. 그러면 38개 짧은뜨기 다시 하고 만나 볼게요.
이렇게 다 해왔습니다. 그러면 마지막 여기 사슬 두 개로 공간 만들어 놨잖아요. 처음에 여기 마지막 코 40번째 여기다가 짧은뜨기 3개 해볼게요. 공간 있죠? 사슬 두 개로 했던 이 공간에다가 바늘 넣어서 짧은뜨기 3개 해줍니다. 하나, 두 개, 세 개. 다음 단 해볼 건데요. 이번 단부터는 하는 방법이 다 똑같아요. 짧은뜨기 하나, 이랑뜨기 하나 계속 두 코가 반복될 거예요. 저희가 총 세보시면 짝수코라서요. 딱 떨어집니다. 해볼게요. 첫 번째 코는 이랑뜨기 합니다. 이랑뜨기는 뭐냐면요. 여기 보통 짧은뜨기 하면 위로 보면 여기 두 가닥 있잖아요. 두 가닥에 모두 다 바늘 넣어서 이렇게 하는 거를 짧은뜨기라 하잖아요. 근데 이랑뜨기는 이 두 가닥 중에 뒷가닥 있죠. 뒷가닥에다가만 짧은뜨기 하는 거를 의미합니다. 지금 방금 한 게 이랑뜨기예요. 단수링으로 첫 번째 코 표시하고요. 제가 이랑뜨기, 짧은뜨기 반복한다 그랬죠. 근데 이번 짧은뜨기는요. 여기 위에다가 하는 게 아니라 여기 앞으로 보면은 V자가 있어요. 여기 V자 보이시죠? 여기 V자 가운데다 바늘 넣어서 깊게 짧은뜨기 합니다. 이런 짧은뜨기로 할 거예요. 이 두 코가 반복됩니다. 제가 몇 번 계속 해볼게요. 그러면은 이번에는 이랑뜨기죠. 위에 두 가닥 중에 뒷가닥만 잡아서 짧은뜨기. 그 다음 짧은뜨기죠. 앞에 보이는 V자, 그 다음 코 V자에 가운데 찔러 넣어서 짧은뜨기. 또 해볼게요. 그 다음 코는 이랑뜨기죠. 그 다음 코에 뒷가닥만 잡아서 짧은뜨기. 그 다음 코는 짧은뜨기죠. 그 다음 코 앞에 보이는 V자, 여기다가 V자 가운데다 바늘 넣어서 짧은뜨기. 또 해볼게요. 그 다음 이랑뜨기죠. 그 다음 코의 뒷가닥만 잡아서 짧은뜨기. 그 다음 짧은뜨기죠. 그 다음 코의 V자, 앞에 보이는 V자에 가운데 찔러 넣어서 짧은뜨기. 이렇게 이랑뜨기, V자 가운데 찔러 넣는 짧은뜨기. 이 두 코가 반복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이거를 계속 반복해 오시면 됩니다. 쭉 반복하시면 저희가 총 짝수코기 때문에 맨 마지막 코가 V자 가운데 찔러 넣는 짧은뜨기로 끝납니다. 그러면 한번 한 바퀴 쭉 둘러보고 와볼게요. 이렇게 한 바퀴 다 돌리고 왔습니다. 이 방식을 계속 해주시면 돼요. 제가 한 번 더 돌려볼게요, 같이. 그러면은 무늬가 저희가 보던 무늬 나오거든요. 저희가 할 무늬. 지금으로서는 잘 안 보이실 거예요. 한 단만 했으니까. 한 단 더 같이 해볼게요. 첫 번째 코 그대로 떠줍니다. 이랑뜨기, 뒷가닥만 잡아서 뜨는 짧은뜨기. 그 다음에 단수링 표시하시고요. 두 번째 코는 짧은뜨기인데 V자 짧은뜨기죠. V자 가운데, 여기 가운데 보이시죠? 여기 가운데 V자에 바늘 넣어서 짧은뜨기. 그 다음 코는 또 이랑뜨기죠. 뒷가닥만 잡아서 하는 짧은뜨기. 그 다음 코는 V자 가운데 찔러서 넣는 짧은뜨기. 한 번 더 뒷가닥만 짧은뜨기 하는 이랑뜨기. 그 다음 코 V자 가운데 찔러서 하는 짧은뜨기. 이 두 코를 계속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한번 이번 단도 하고 와볼게요. 이렇게 한 바퀴 더 돌리고 왔습니다. 보시면 무늬가 이제 슬슬 보입니다. 이랑뜨기 위에는 이랑뜨기, V자 짧은뜨기 위에는 V자 짧은뜨기, 이런 식으로 무늬가 쭉 나와요. 저희가 원하던 무늬가 쭉 나와요. 그래서 언제까지 떠주시면 되냐면요. 이걸 계속 하시면 되거든요. 총 높이가 20cm 될 때까지 뜰 겁니다. 현재 두 단 떴고요. 약 2.5cm 정도 나와요. 그래서 이 이랑뜨기, V자 짧은뜨기 반복해서 20cm 될 때까지 떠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뜨고 마무리 같이 해볼게요.
이렇게 다 떠왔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라인 서서 저희가 원하던 무늬가 다 나오고 있죠. 마지막으로 빼뜨기 할 건데요. 빼뜨기는 2랑 빼뜨기 할 거예요. 제가 2랑 뜨기가 뒷가닥만 잡아서 짧은 뜨기였잖아요. 2랑 빼뜨기는 동일한 방법입니다. 뒷가닥만 잡아서 빼뜨기 한다 생각하시면 돼요. 첫 코 단수링 빼주시고요. 첫 코에 두 가닥 중에 뒷가닥만 잡아서 빼뜨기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단수링으로 첫 번째 빼뜨기 표시해 주시고요. 또 그 다음 코도 뒷가닥만 잡아서 빼뜨기, 그 다음 코도 뒷가닥만 잡아서 빼뜨기, 이런 식으로 뒷가닥만 잡아서 빼뜨기 한 바퀴 돌려오시면 돼요. 쭉 해오시는데요. 저희는 마지막 코 빼고 마지막에서 두 번째 코 여기까지만 빼뜨기 할 겁니다. 더 예쁘게 마무리하려고 그러는 거니까요. 이 마지막 코 빼고 그 전 코까지만 빼뜨기, 이랑 빼뜨기 한 바퀴 돌리고 와볼게요. 이렇게 마지막 코 한 코 빼고 다 빼뜨기 해봤죠? 그러면은 적당히 끊어주시고요. 빼주세요. 돗바늘로 실 연결해 주시고요. 이 코, 첫 번째 코, 이 두 가닥 다 넣어줍니다. 밑에서 위로 통과. 그 다음에 마지막 저희가 빼뜨기 한 코 있죠? 여기죠? 여기에 가운데로 찔러 넣어줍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좀 더 예쁘게 마무리가 되어요. 코가 만들어지면서. 그래서 이 코는 숨겨주시면 됩니다. 안에다가 쏙쏙 넣으면서 먼저 숨겨줄게요. 지퍼부터 달아볼 건데요. 이렇게 증정이 되어요. 지퍼랑 할 수 있는 지퍼 길이만큼 드리고요. 제가 지금 보고 있는 부분이 앞부분이에요. 여기다가 라벨 붙이고 할 건데요. 지퍼 고리가 여러분 쓰시기 편한 대로 하면 됩니다. 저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갈 수 있게 이렇게 지퍼 가는 거로 달 거고요. 여기 왼쪽에 D링을 달 거예요. 클러치 여기 이렇게 달 거예요.
이 지퍼 다는 거는 저희가 안감으로 해드릴 수도 있고요. 매장으로 연락 직접 주시면 저희가 안감 직접 다 해드려요. 여기 안에 주머니도 해드릴 수 있고요. 주머니 없이 할 수 있고요. 그거는 선택입니다. 이 작품의 경우 안감을 직접 한 건데요. 이렇게 안주머니도 다 해드려요. 그래서 만약에 안감도 하고 싶다 그러면 지퍼 다 달아드리니까요. 참고해주세요. 저는 오늘 안감 안 하는 버전으로 하는 거예요. 실은 이 네트콘을 갈라서 사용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바느질 실 있죠. 바느질 실에서 끌어오셔도 됩니다. 저는 한번 네트콘을 갈라서 사용해 볼게요. 네트콘 넉넉하게 갖고 와서요. 보시면 실이 갈라집니다. 이렇게 한번 갈라볼게요. 이 네 가닥이거든요, 총. 저는 여기서 한 가닥만 사용할 거예요. 한번 쭉쭉 갈라서 한 가닥만 가져와 볼게요. 꼬매질할 바늘에 연결해 주시고요. 이런 옷핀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거로 한번 자리 잡아 볼게요. 없으시면 바로 하셔도 되고요. 저 같은 경우는 좀 더 예쁘게 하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요. 이 정도 됐으면 처음 시작 부분이 중요한 거니까요. 이런 식으로 한번 잡아주면 좋겠죠. 이렇게 잡았으면 한번 해볼게요. 바느질할 실에 연결한 거 갖고 와서요. 위치 잡아준 거 그대로 해줍니다. 어떻게 하냐면 보시면 저희 여기 지퍼 부분이 있어요. 지퍼 부분이 걸리지 않게 살짝 접어준 다음에요. 여기 빼뜨기한 부분 있거든요. 맨 끝에 여기 라인에 지퍼 부분 이렇게 한 다음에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부터는 꼬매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요. 바로 또 옆에 가서 라인 맞춰서 꼬매주시고 이렇게 됐으면 좀 더 꼼꼼하게 하려면 그 전전단 있어요. 그 전 저희가 나왔던 자리 말고 그 전 자리 있어요. 여기다가 넣어서 지그재그 형식으로 꼬매주시면 좀 더 튼튼하게 잡혀요. 그 다음에는 다음, 다음, 다음 여기 세 번째 건너뛰어서 넣어주시고요. 자리 맞춰서 그 다음에는 바로 전 자리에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다음, 다음, 다음 세 번째 다음 자리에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그 전 자리에 넣어주시고요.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해주시면 됩니다. 제가 정석대로 하는 건 아니에요. 바느질에 정석대로 하는 건 아니지만 좀 더 튼튼하게 하려고 이런 방법으로 하는 거니까요. 여러분이 아시는 방법대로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편한 거로 꼬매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한 바퀴 다 돌려서 와볼게요. 주의하실 점은 한 가지인데요. 여기 맨 끝에 있잖아요. 여기 맨 끝에 여기는 지퍼가 왔다 갔다 하는 곳이기 때문에 좀 더 튼튼하게 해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는 한 두 번, 세 번 똑같은 자리에 빙빙 돌려주시면 되고요. 그런 식으로 한 바퀴 쫙 돌려오시면 됩니다. 그러면 한번 바느질하고 와볼게요. 천천히 이쁘게 한번 하고 와보세요. 이렇게 다 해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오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잘 닫힙니다. 그러면 이제 D링 달아볼 건데요. 여기 왼쪽에 단다고 했죠? 이렇게 달 거예요. 자리 잡으신 다음에 맨 끝에 자리 잡고 돗바늘로 연결하시면 됩니다. 처음 넣은 자리에는 몇 바퀴씩 돌려서 고정을 좀 탄탄하게 해주시면 좋아요. 저는 한 세네 바퀴 돌리거든요. 이렇게 고정을 했으면 이제 옆으로 가서 한 바퀴씩 계속 돌리면서 고정해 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요. 그러면 한번 빙빙 돌리면서 고정을 한번 해올게요. 이렇게 되었습니다. 연결 다 해왔고요.
끈은 이렇게 연결하시면 돼요. 개고리 열어서 연결하시면 되고요. 이제 라벨 달아보고 마무리 해볼게요. 이제 라벨을 달아볼 건데요. 라벨은 이 금속 라벨이 나갈 거예요. 가운데 정렬 잘 해주신 다음에 위치 같은 경우는 저는 위쪽에 다는 걸 선호합니다. 위에서 약 3cm 정도 자리 잡으신 다음에 좌우 대칭 맞는지 약간 확인해 주신 다음에요. 대칭이 맞으면 꾹 눌러주시면 됩니다. 다리가 있잖아요. 다리로 꾹 눌러주시면 이런 식으로 빠져나와요. 그러면 저희가 이렇게 지지대를 드려요. 지지대에 다리를 꽂아줍니다. 꽂아주신 다음에 이 다리 바깥쪽으로 구부려주세요. 보시면 제가 손으로도 충분히 구부려지거든요. 힘드시면 도구를 이용하셔도 되는데 손으로도 충분히 구부려지니까요. 양쪽 구부려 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구부려질 거고요. 그러면 최종적으로 완성이 되었어요. 오늘 파우치 하나 같이 떠봤어요. 단순한 모양이지만 깔끔한 스타일로 잘 나오셨을 거예요. 탄탄한 실이라서 여러모로 활용하기 좋고요. 유행 없는 디자인이니까요. 매년 들고 다니시기 좋으실 거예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다양한 작품 가져올게요. 감사합니다.